뿅! 동부산 아울렛에 도착했어요. 이제 좀 구경 좀 해볼까? 오, 크리스마스 분위기다. 오, 예쁘다. 오, 야경 봐. 우와, 산타 할아버지 만날 것 같아. 주차하는데 좀 많이 걸렸거든요. 보니까 사람이 진짜 많네요. 그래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올만한 것 같아요. 웨이팅 진짜 길어. 여기도 우와, 사람 진짜 많다. 뭐지? 구찌네? 예뻐. 구찌 뭔가 세일하는가 봐. 사람 진짜 많아. 예쁘다. 오늘 제가 살 것은 밝은색 삭스 스니커즈인데 여러 군데에서 찾아보니까 잘 없더라고요. 오늘은 살 수 있을까요? 둘러봐야겠다. 뭐 예쁜 거 있나? 와, 너무 예뻐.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온 것 같아. 우와, 예쁘다. 반짝반짝. 와, 예쁘다. 기차 소리 나는데? 기차다, 기차. 기차 지나갑니다. 애들은 진짜 좋아하겠다. 칭칭콩콩. 불경기라는데 사람들이 돈이 엄청 많은가 봐요. 다 웨이팅이야. 명품전인데. 이거 뭐야, 버버리. 몽클레어. 사람 대기줄 봐봐. 엄청 길다. 몽클레어가 원래 등산이나 스키복, 침낭 만드는 브랜드였는데 지금은 고가 명품 브랜드의 대표 주자가 된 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알 수 없어. 오, 이거 어그부츠 베이지 색깔 신었는데 진짜 예쁘네요. 뭔가 발이 커 보이지도 않고 한 사이즈 큰 거 신었는데도 정말 편해요. 안에 털도 있어서 너무 따뜻하고. 이거 고민해 봐야겠어요. 메디코갈릭도 안에 있네. 여기 세일 되게 많이 하잖아. 오늘 저녁에 오랜만에 여기 가서 먹을까? 뭔가 고급지다. 오, 이것도 되게 얄쌍하게 잘 빠졌다. 코닥 분홍색 색깔이네. 예쁘다 이것도. 근데 코닥 필름 회사지 않나? 근데 왜 옷을 팔지? 솜사탕으로 곰돌이랑 토끼 만들었어. 완전 귀엽다.
두 가지만 4,500원. <laughs> 진짜 비싸. 솜사탕 4,500원. 우리 때는 한 우유 주면 바꿔주고 그랬는데 100원 하지 않았나 그때는? 지금 4,500원 진짜 물가 완전 뛰었다. 시스티나인가? 왠지 옷 예쁠 것 같아. 가보자 여기. 오, 목티. 얇다. 아이보리 치마. <laughs> 오, 이거 되게 깔끔하고 예쁜데? 원단이 프라다 원단 같아요. 네네네네. 오, 크리스마스 완전, 우와, 크리스마스 배경으로 이렇게 만들었나봐요. 그릇이랑. 아, 눈 온다. 울산에도 올해는 눈이 올까요? 예쁘다. 그네 타고 있어. 아까 그네 탔는데. 뒤에 봐. 예뻐. 우와. 크리스마스 분위기 완전 물씬 나요. 오, 완전 세상이 반짝반짝 빛나. 진짜 예쁘다. 완전 예쁘다. 분수대도 조명 들어오니까 진짜 예쁘다. 색깔이 바뀌어. 진짜 예쁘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엄청 많이 장식되어 있네요. 오, 진짜 예쁘다. 우와. 저도 집에서 빨리 트리 장식을 해야겠어요. 진짜 예뻐. 루돌프 사슴도 있어. 생전 처음 빨간색 옷을 입어보려고요. 근데 약간 너무 피색인데? 저기 있는 좀 밝은 빨간색을 입어볼까? 빨간색 입어볼까?
거울 저기 있다. 이 색이 좀 더 밝고 더 예쁘다. 한 사이즈 큰 건데 라인 이렇게 들어가고 벨트까지 있으니까 괜찮다. 빨간색은 진짜 처음 입어보는데. 아까는 M 사이즈라서 S 사이즈 가장 작은 걸로 다시 입어봤어요. 빨간색 예쁘다. 빨간색은 처음 입어봤는데 그래도 색깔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살까? 아까 신었던 어그 슈즈를 다시 보러 가려고요. 그거 사려고요. 발목도 딱 적당하게 올라오고 색깔도 밝은 색이라서 엄청 예쁘더라고요. 고고! 그거 신고 여러분들도 돌아다닐게요. 안에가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어그부츠 신기 전. 뿅! 어그부츠로 변신 뿅! 오, 진짜 편하다. 어그부츠 이걸로 사가려고요. 짜잔! 이젠 동부산 아울렛 구경을 다 하고 어그부츠도 득템하고 기장에 맛집을 찾아서 갑니다. 오늘 찾아보니까 얼큰이 손칼국수라고 맛있고 리뷰도 괜찮은 대로 가려고요. 거기는 샤브샤브 1인에 9,000원이더라고요. 오, 샤브샤브 집에 가는 길인데 조형물이 진짜 예쁘네요. 물음표인가? 오, 롯데몰 옆면이 진짜 예뻐서 찍고 있는 중이에요. 오, 진짜 예쁘다. 이렇게 조명 켜지니까 뭔가 은은하게 예쁘다. 근데 규모가 진짜 크긴 하네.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더 커요. 예뻐 예뻐. 시원하다 바람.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Ambient light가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빨강색이랑 파랑색을 좋아해요. 지금은 보라색이네요. 오, 실내 온도를 올리면 빨강색이 되고 그리고 실내 온도를 내리면 파랑색으로 돼요. 짜잔! 파랑색이죠? 빨간색, 파란색 정말 예쁘죠? 차가 라이터를 끄고 다니네요. 밤에 저러면 진짜 위험하긴 한데 잘 모르는가 봐요. 오, 건물이 엄청 커서 멀리서도 보여. 엄청 큰데? 오, 얼큰이 손칼국수 집 도착! 건물이 진짜 크죠? 만차에 만차. 이거 다 웨이팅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한 40분 정도 대기 시간이 있어서 차에서 있다가 왔어요. 매운맛을 시켰는데 진짜 매운맛도 나고 정말 맛있을 것 같네요. 미나리랑 버섯이 듬뿍 들어가 있고 고기와 칼국수. 오, 제법 양이 푸짐해요. 사람이 많은 이유가 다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김치가 정말 맛있대요. 오, 맛있겠다. 추운 날에는 이렇게 국물 요리가 땡기잖아요. 빨리 익어서 빨리 먹고 싶다. 기다렸다가 먹으니까 더 맛있겠지? 그리고 1인분에 9,000원밖에 안 해서 가성비 진짜 좋아요. 오, 미나리 양 진짜 많다. 오, 고기도 진짜 맛있어. 고기 질도 괜찮네. 맛있겠다. 이제 칼국수 타임. 오, 수제비도 있어. 맛있겠다. 마지막으로 볶음밥. 볶음밥이 별미죠. 오, 소리 봐. 오, 김치도 완전 푸짐해. 김가루도. 식사 끝!